자, 이제 관련 지문입니다. 자, 5번입니다. 신행정 수도 건설이나 수도 이전 문제, 수도 이전 판례죠. 그 자체로 고도의 정치적 결단을 요하는 건 맞아요. 사법심사 대상에서 제외되고 이렇게 단어 나오면 틀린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사법심사 했잖아요. 그걸 기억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틀린 거죠. 그리고 국민의 기본권 침해와 관련되는 경우에도 심판 대상이 될 수 없다. 뒤에는 완전 명확하게 틀렸죠. 앞에만 했으면 여러분이 조금 헷갈리셨을 수도 있을 건데 이렇게 중간에서 꼬는 것도 체크를 이 기회에 하시는 거죠. 자, 6번 외국의 국군 파견 결정, 이라크 파병 사건이죠. 성격상 국방 외교에 관련된 고도의 정치적 결단 요하는 문제로서 헌법 법률이 정한 절차가 지켜진 것이라면 대통령과 국회의 판단은 존중되어야 하고 사법적 기준으로 심판하는 것은 자제되어야 한다. 맞습니다. 이라크 파병 결정, 성격상 국방 외교 관련된 고도의 정치적 결단 요하는 문제 맞습니다. 또 이제 요거랑 비교하실 게 한미연합 군사훈련, 요거는 사법심사 가능하였죠. 가능했죠. 그래서 사법심사 했죠. 그러니까 그래서 뭐 통치행위에 해당한다. 그러면 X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